미국 캘리포니아 산타모니카의 한 공원 헬렌 휴스턴 상사 한국계 미국인인 그녀의 한국 이름은 오경하 그녀는 현재 미육군에서 모병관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This is Staff Sergeant Hi, nice to meet you. 하와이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오 상사가 캘리포니아로 근무지를 배치받은 것은 불과 몇 달밖에는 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미국 군인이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오산에서 태어났고요. 그래서 제가 100일 돼서 딱 미국 들어왔어요. 그러고 나서 아버지가 캘리포니아 퍼시디어로 발령이 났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국민학교 시작하고 나서 하와이로 갔어요. 대학교를 딱 졸업하고 나서요. 제가 한국 회사 한화그룹하고 일을 한 6년 했어요. 그래가지고 재미있는데 뭐가 그래도 뭐 군인 생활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았어요. 아버지가 23년, 22년에 23년 동안 건무에다가 이제 제대를 하셨니까 으 나도 할수 있는가? 그는 궁금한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29살에 어, 군대를 들어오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2001년도에 제가 졸업했거든요. 20년 전에만 해도 여자 여자들이 군인하는 생활이 좀 어려웠어요. 많지도 않고 20년 전에만 해도 그게 어려웠어요. 오상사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특별한 행사가 열리기 때문인데요. 캘리포니아 지역의 모병관 사무실을 총괄하던 지휘관이 다른 지역으로 떠나고 새로운 책임자를 환영하는 식이 열리는 날입니다. 이번 행사의 주인공들은 모두 한국계 미국인 군인들로 대위 계급을 달고 있습니다. 이들의 가족들을 포함해서 외부의 여러 귀빈도 참석하는 자리인 만큼 동작 하나하나 신중하게 연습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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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ymbolic day. 음. gets passed the guy on and uh and then Camp Park gets to assume command of Coastal Company. Uh, yeah, I've been in the Army uh, about four and a half years now. Um, I will be here until January and I'll be heading off to the captain's career course in Arizona. Um, and from there, uh, I'm not quite sure what my next assignment is yet, but we, I've been doing some interviews here and there, so. so I've been in the Army uh, going on uh, 10 years now. Um, I'm coming from Florida, Destin, Florida. I was there for about three years and now I'm uh, taking over Costa company for the next two years are you excited oh yeah I'm very excited um, see what's uh, in store for me uh, here in the future um, trying to recruit you know fine young uh, future soldiers here in the LA area 우상사를 비롯해서 새로운 지휘관을 맞이하는 부사관들도 기대가 큽니다. This time, the official party will take their positions for the change of command ceremony. The passing of the guidon is a time-honored tradition, signifying the responsibility associated with the command in the ceremony to the incoming commander, Captain Park, thus demonstrating his confidence in the commander's ability to handle the responsibility of command.

몇년 단위로 근무지를 다시 배정받아야 하는 군대의 특성상, 누구보다 그 고충을 잘 알고 있는 그녀입니다. 우상선은 현재 홀로 지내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아직 이사를 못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아기 아빠랑 애들은 지금 하와이에 있거든요. 8월 4일 2012년도에 결혼했어요. 같은 군인이었었거든요. 아기 아빠가 아주 조용하면서 남자다 남자예요. 어, 2016년도에 우리가 쌍둥이 딸 낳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딸들이 네 살이고요. 어, 테란이랑 하라니 군인이기 전에 한 남자의 아내와 두 아이의 엄마로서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너무도 크지만 그녀는 이 또한 스스로 감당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만든 라이프니까 힘들지도 않아요. 제가 원해서 이렇게 된 거니까. 그러니까 누구 원망하고 왜 내가 했나 그런 후회 한 적은 하나도 없어요. 이제 15년 차에 접어든 군대 생활. 그녀는 이렇게 오랫동안 군인으로서 살아갈 줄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군대 군인 될란 생각을 안 했어요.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아빠나 장교 가면 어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교, 대학교까지 나오는데 우리 딸은 군대 들어가지 마라. 들어갈 필요 없다. 너는 대학교까지 나왔는데. 뭐 이제 어머니 아버지는 이제 군인 생활을 14년을 하니까 다잘잘 l d c h 뭐, i 스를잘했다 l 했니까 그래도 제 마음은 좋아요. 그래도 마음에는 d ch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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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h i l d ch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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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l d child c h l d ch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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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진짜 개구쟁이였었어요. 막 뛰고 뭐 넘어지고 뭐, 뭐 자전거 타고 뭐 점프하고 옛날에 한국 가면 스카이콩콩 탄다고 그런 애였었어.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개구쟁이였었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들고 이제 결혼을 하고 하니까 어떨 때는 이렇게. 머리도 하고 뭐 화장도 하고 여자다 여자다운 옷이 있는데 진짜 사람이 물어봐서 제일 편한 게 뭐냐면은 그냥 뭐 바지에다가 티셔츠에다가 머리 그냥 짬이고 그냥 하는 게 제일 저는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군인 생활하고 그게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미 육군 모병관이 되기 위해선 군대가 요구하는 높은 기준을 모두 통과해야 하는데요. 대부분 5년 이상의 부사관 경력을 가지고 있고, 소속부대 최고 우수 10% 중에서 선발이 된다고 합니다. 그냥 아무나, 아, 그냥 너 와서 리크루팅 해라. 그런 잡이 아니니까, 처음 버텨서 군인 생활을 할때 힘껏 해야 돼요. 왜냐면, 리크루터를 하려면 토비해야 돼요. 미국은 현재 135만의 현역 군인들과 국가 방위군을 비롯해 85만 명의 예비군을 운영하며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과시하고 있지만 완전 지원 병제인 미국에서는 계속해서 신병들이 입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모병관들의 역할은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a p p l for the army June 17th. Mm. And regional what's the region? I wanted to push myself. I just wanted to push myself and see how far I can go. 지원자의 범죄 기록 사실이 있거나 시험 성적이 나쁘면 탈락이 되기 때문에 기준에 맞는 사람을 찾아야 하는 것이 모병관들의 가장 큰 스트레스입니다. 오늘 모병관 사무실을 찾은 지원자 제시. 하지만 상담하는 담당자와 제시 두 사람 다 표정이 좋지가 않습니다. I pretty much qualify for everything. The only thing that's kind of like holding me back a little bit is uh, a couple months ago um, I got pulled over and uh, they um, gave me a DUI, but um, I'm fighting it right now. Hopefully, across my fingers, all goes well, then um, I can re enlist if, I, if I'm able to fight it right away. And if not, I know I can still re enlist, they said. It just has to. a little longer of a <laughs> 제가 7월 7월 2017년도에 지금 그 리크루팅에 들어왔거든요. 그면 이제 한 3년 반 거짐. 그면총 제가 군대 이제 카운슬링 한 사람들이 한 거짐 80명이에요. 다스했어요다스했어요 어. 그뭐 혹시 그 회사 사람들 중에 고맙다고 뭐 이렇게 연락 오거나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오늘 아침에 저한테 사진 온 애가 있어요 금방 이제 훈련 끝났다고 그래가지고 그 여자애도 결혼해서 애가 넷이에요 처음에 저한테 왔을 때좀 몸무게가 좀 너무 많이 나가서 못 들어간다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6개월 동안 걔가 서지 힐스틴 저 들어갈 거니까 조금만 시간 좀 주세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살다 빠져가지고 지금 금방 훈련 끝났어요. 저한테 문자가 와요. 그러면 고맙다고 한 번도 저 포기하지 않고 어, 넣어줘서 고맙다고 그게 진짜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Go ahead and enroll you in March's u c c e s s and you're g o n to do like a one-week study plan. Okay? I know you're disappointed, but you're not that far away. So, if you follow the plan and you go step by step, and I'll be able to monitor you in the system. So, don't be lying. If you don't do it, I can see it. Okay? I know you're a smart person, and you know, sometimes it just takes a minute to rekindle some of the old stuff in our brain. 미군이잖아요. Yeah. 체, yeah. 우리는 한번 시작하면은 끝내야 되니까 이렇게 그냥 시작했다가 아, 안할 거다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하나하나 군인들을 보면 다뭐 군대에 조인한 이유는 다 틀리지만 다 똑같아요. 다 성공하고 싶고 다이 좋은 미국을 보고 싶고. 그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한 마음, 한한 생각. 아직은 낯선 LA시역. 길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I'm lost, so I'm following my ways, and it's sending me right by this CVS. It's right past. Yeah, I see you. Where are you? Keep, keep coming. p a o e s t s a bus. LA 시 중심가에 동료 모병관 사무실을 찾은 오상사. You know w h e r I've never been there. Like, so it's like my no. They just down here. p uh, I live like e w a l that way. Are you serious? I, I, I joined from this not this recruiting but... 이곳 사무실은 중심가에 있는 위치 덕분에 다양한 인종의 지원자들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이제 1 년차 모병관 앤드류 오 상사는 하루 서너 명의 지원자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저 친구는 이제 월요일 날 신병 훈련소로 떠나거든요. 그래서 떠나기 전에 필요한 서류가 다 있는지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얘기해 줘야 되는 사항들에 대해서 음. 조언을 해준 겁니다. 니 군이 제일 좋은 건 어떤 것이? 뭐? 글쎄요. 혜택은 너무나도 많아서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긴 힘들어요. 음. 모든 게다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음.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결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혼한 사람에 입장에서 봤을 땐 안정적인 의료보험 음. 그리고 직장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결혼을 안한 10대나 아이들이 이제 20대 초반들이 봤을 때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이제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런 학비에 대한 지원. 그런 게 가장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인들이 많은 도시이다 보니 이곳 사무실도 4명의 한국계 미국인 모병관들이 근무하고 있는데요. 오경아 상사는 나이와 경력으로 보면 가장 선임이기도 합니다. <목소리> 예, 나이로 보면 제가 제일 눈한 것 같아요. 예, 그니까 다 모든 사람들, 한국 사람들끼리는 계급이 있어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니까 언니, 오빠, 누나 이렇게 부르니까 뭐 한국 사람이다. 이런 그런 feeling에 나타나니까 진짜 기분을 좋더라고요, 오늘. 옛날에는 왜냐면은 이렇게 한국 여자, 한국 사람 많지 않았으니까 이제 그런 애들을 보니까 아 우리도 한국인 사람들이 많이 왔다 이렇게 많이 올라왔다 미국 군대 생활에서 진짜 훌륭하다 우리도 할수 있다 그런 거 보니까 진짜 좋지요. 오늘 오상사와 동료들이 찾은 곳은 LA 한인타운의 한 식당. 여기 캘리포니아 오고 나서 지금 처음으로 그. 케이타운 내려와서 처음으로 한국 음식먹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laughs> 간만에 동료들과의 식사에 신이 난 오중사. 큰누이큰 누님 <laughs> <laughs> 야. 그러니까 대부분 그오페스 안에 있을 때는 음. 우리가 영어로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그러면 이제 나와서 이렇게 점심 먹고 우리끼 이렇게 우리끼리 음. 앉고 했을 때는 한국말로 해도 음. 다른 사람들한테좀 음. 이상하지 않죠. 지금 엄마한테 보내. 티켓 오리지널. 오리지널. Maybe I s h 음. 그 미국 군대라고 하면 사람들이 좀 힘들 거라고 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음. 이제. 막상 이제 군대에 들어가고 이제 생활하시는 거 보면은 이제 뭐 가족들은 오히려 지금 되게 좋아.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군대 나간다고 하면 이제 못 나간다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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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니가 되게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어떤 면에서 자랑스러워 어요 여성으로서 많이 하지 못하는 거를 해냈다는 음. 거. 음. 저는 이제 이제 반갑고요. 한국 사람이 있는 거는 알지만 이렇게 만나는 게 어렵거든요. 하고또 오피스들이 한시간두시간 시간 사이니까 뭐 어떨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면 은럭키지만뭐 어떨 때는 몇달 건너고 만나니까 오늘 같은 날은 좋지 신병들은 훈련소로 떠나기 두세 달 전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무병관들과 함께 기초 체력 훈련을 받습니다 거의 다 처음 하는 애들이에요 이제 아직 훈련도 안간 애들이에요 <목소리> 몇 번이나 더 하고 이제 훈련소 가요? Uh, 보통, 한, 그러면, 어, and when he says face you bring the left foot to your right foot. Yeah. so ready we'll do right face so it's a two, it's a two call position movement. 모병관들을 믿고 군대에 지원한 사람들인 만큼 오상사는 기본적인 구령 자세만큼은 제대로 가르쳐 보내고 싶습니다. 진짜 저는 지금 이제 거진 5년 남고 계급은 제가 해고 싶은 만큼 올라왔어요. 진짜 제가. 사랑스러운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사람들을 만나서 이 어린 1 7 살, 1 8살 먹은 여자 남자한테 이 퓨처를 줄수 있다는 게 진짜 저한테는 아주 이렇게 진짜 좋아요. 이제 제 마음에 내가 아 얘를 도와줄 수 있다. 어 군대 아니었으면 대학교 못 가랬는데. 군대 이거 해서 대학교도 갈수 있고 직장도 잡을 수 있고 하는 거를 진짜 이 일을 진짜 제가 사랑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공개.